우리가 서 있는 이곳, 눈에 보이지 않지만 수많은 데이터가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지표 위의 건물과 도로, 숲과 강, 그리고 우리가 걸어온 길까지 모든 공간에는 이야기가 흐르고 있습니다.
지표입니다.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는 방법, 브이월드가 바로 그 새로운 시선의 창을 열어갑니다. 그 시작은 공간을 새롭게 보는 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무대, 그 모든 배경을 입체적으로 바라보면 세계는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줍니다. 브이월드는 단순한 지도 그 이상입니다. 공간의 결, 바람의 흐름, 빛의 방향까지 데이터 속에서 환경의 숨결을 느끼게 합니다. 도시의 구조와 자연의 리듬이 어우러지는 순간 우리는 지도가 아니라 생명력 있는 공간을 보게 됩니다. 이곳은 어디인가, 서로 얼마나 떨어져 있는가, 그 단순한 질문 속에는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는 방식이 담겨 있습니다. 브이월드는 이 질문에 정밀한 해답을 제공합니다. 거리와 위치, 방향과 고도, 그리고 그 사이에 존재하는 관계를 시각화합니다.
보이지 않던 경계가 선으로
머릿속의 거리감이 숫자로 변하며 우리는 공간 속에서 관계를 배우고 세계를 읽어냅니다. 브이월드는 그 숨은 공간을 열어줍니다. 손끝으로 펼쳐보는 탐험의 순간 우리는 현실을 넘어 새로운 차원의 공간을 마주합니다.
우리가 매일 지나치던 도로 아래에도 손에 닿지 않던 산 너머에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또 다른 세계가 존재합니다. 마음으로 느끼는 공간. 공간 정보는 단순히 데이터를 보여주는 도구가 아니라 감각을 깨우는 언어입니다. 브이월드가 제공하는 공감각적 경험은 도시의 풍경을 보는 것에서 느끼는 것으로 바꿉니다.
지도 위의 숫자와
선이 감정과 기억으로 이어지고 데이터가 감각으로, 감각이 다시 이해로 확장됩니다. 세상을 읽는 방식의 진화, 그리고 인간의 감각을 확장하는 기술. 이것이 브이월드가 만들어가는 진정한 변화입니다. 이것이 브이월드가 만들어가는 진정한 변화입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위치를 찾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느끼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공간과 인간, 데이터와 감각을 잇는 다리, 브이월드. 당신의 눈으로 보고 손끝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연결해보세요.
당신의 눈으로 보고 손끝으로 느끼고 마음으로 연결해 보세요.
브이월드와 함께 공간을 넘어 감각으로.